자, 오늘의 집은요, 공기 좋고 너무 깨끗한 김포 장기동의 타운하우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타운하우스인데요, 이렇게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에 나만의 왕테라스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안방 폭이 무려 사 미터가 넘어가는 초대형 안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꼭대기 사 층에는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다락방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 전체를 한샘에서 시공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야 할 집만 쏙쏙 골라드리는 집선생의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 여기가 어딜까요? 김포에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김포 장기동인데 타운하우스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나만의 정원도 가꾸실 수가 있고, 여기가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인데 단독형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무려 이백팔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단지 안을 이렇게 거닐고 있는데 마치 저쪽 보시게 되면은 카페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카페가 아니고 집입니다. 저런 집을 살 수가 있어요. 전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조용하면서도 맑은데 서울과 멀지 않은 인접거리에서 나만의 단독 생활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혜택이 있습니다. 원래 칠억대였는데 혜택 받으시면 육억대에 들어올 수 있고 바로 입주까지 가능하시니까 저랑 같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제가 거꾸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현관문을 딱 열자마자 바로 전실이에요. 그리고 한쪽 벽면에 대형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넉넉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단차 시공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일괄 후등 버튼, 가스 차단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지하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자, 이제 여기가 일 층입니다. 일 층 거실인데 지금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잖아요. 남서향이거든요. 앞쪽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자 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절수 페달도 들어가 있고 싱크볼이 진짜 대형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홈 티비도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상부장이랑 하부장 보시는 바와 같이 빼곡합니다. 그래서 식기류 많으셔도 문제가 없고 굉장히 감각적인 디자인의 후드가 들어가 있고 가스, 광파 오븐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조리대 겸용으로 아니면 또 식탁으로 뭐 홈바 같은 형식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밥솥 자리도 들어가 있고요. 요런 데도 다 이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무선 충전 단자도 들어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콘센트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자, 이쪽 벽면 한번 보여드려 볼 텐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자리거든요. 냉장고 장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추가적인 수납 공간 들어가 있으면서 양문형 냉장고 딱 규격에 맞는 사이즈 한샘으로 시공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근데 김치 냉장고 넣었다 둬요 하시는데, 자, 여기 있습니다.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특성상 이게 음식물 냄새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쪽으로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 따로 넣어 드렸고, 자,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제가 여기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가 단독 나 혼자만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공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앞쪽과 이 동간과의 거리가 상당하다 보니까 뭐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어닝 하나만 설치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꼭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일 층에 있는 화장실 한번 보여드려 보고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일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여기 딱 보시게 되면은 딱 용변 볼 수 있고 손 씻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딱 나오고 있으니까요. 딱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수납 공간 또 여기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계단 부분이잖아요. 여기다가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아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입니다. 이 층 거실이에요. 거실 폭 사 미터가 훌쩍 넘어갑니다. 거의 오 미터 육박하는 광폭 거실 가지고 있고 우물천장이라서 개방감도 좋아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창문도 완전 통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창문이 지금 조금 더러운데 요것만 닦으면은 앞에 뻥 뚫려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비랑 소파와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컨트롤러 위치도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은 안방입니다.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진짜 넓어요. 거실과 거의 같은 사이즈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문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 열릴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 손끼임 방지 이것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을 지금 보고 계시고, 이쪽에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들어가 있으면서 옷장까지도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 충분히 데일리 옷 정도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유롭게 쓸 수 있는 독립적인 안방에 화장실이 밑에 있었죠. 여기 하나가 더 있어요. 화장실이 샤워 부스 들어가 있고 단차 시공 들어가 있고 거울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비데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여기를 지나서 이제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삼 층입니다. 삼 층에도 방이 있어요. 근데 안방보다는 작지만 자녀분께서 충분하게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여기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이 녹만 하더라도요, 큽니다. 양쪽 문짜리 두 개나 들어가 있으니까 자녀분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고, 아까 우리가 일 층에 테라스 있었죠? 여기도 미니 테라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은 여기가 볕이 되게 좋거든요. 여기다가 빨래를 넣으시더라고요. 건조기도 쓰지만 건조기 못 쓰는 옷은 또 여기다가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면은 세탁기가 어디로 들어가냐? 옆으로 들어갑니다. 세탁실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게 만약에 닫혀있는 공간이면 결로 습기가 이제 걱정이 되는데 창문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도 해소를 다 해드렸어요. 설계를 잘 해놨죠? 이 층에서도 이렇게 누가 왔는지 볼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 여기가 좀 메인인 게 욕실에 욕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널찍한 욕실을 또 쓰시려면은 여기 쓰시면 되는데 화장실이 세 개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방이 총 세 개인데 요 방이 두 번째 방보다도 조금 더 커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자녀분이 두 분이셔도 혹은 세 분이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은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이 부분까지도 이렇게 테라스, 미니 테라스가 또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휴, 육 분이나 나오네. 다락방입니다. 다락인데 백육십이 넘어요, 천정고가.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막 그렇게 숙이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가 제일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공간 자녀분들 놀이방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녀분들 힘 빼기 너무 좋아요. 여기다가 빔스크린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이제 마지막 야외 테라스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테라스가 네 개나 되죠. 이렇게 제가 오늘 테라스 있는 타운하우스 한번 보여드리려고 김포 장기동까지 한번 나와봤는데, 정말 찍으면서 제가 아, 여기 살고 싶다라고 느끼는 그런 집이었던 것 같아요. 햇빛도 잘 들어오고 이렇게 작은 텃밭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독형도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